얘들아, 십이 번은 세 가지 분자의 분자식을 줬어. 그리고 그 분자들이 갖고 있는 무극성 공유결합의 유무와 분자들이 갖고 있는 공유전자쌍수를 비교해줬기 때문에 일단 이 세 개 분자가 누군지 찾기 위해서는 이 세 개가 갖고 있는 무극성 공유결합의 유무나 공유전자쌍의 개수를 찾아줘야 돼요. 즉 이 안에 어떤 공유결합이 존재하는지를 봐줘야 되고, 이건 우리가 예전에 연습했듯이 이 물질들을 구성하는 원자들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한 번씩 다 그려보시고 누가 사이에 껴서 어, 안정해지는 결합을 만들 수 있는지를 세볼 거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예전처럼 이 원자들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먼저 그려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엔에이치 쓰리부터 볼 건데 엔에이치 쓰리는 세 개 부족한 질소 하나랑 하나 부족한 수소 세 개가 만났어. 당연히 누가 가운데 껴야 돼?
N.
질소가 가운데 껴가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원자가 전자 중에 홀전자 세 개를 수소랑 주고받고 수소랑 주고받고 수소랑 주고받아야지 질소도 여덟 개 만족하고 옆에 있는 수소들도 두 개씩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엔에이치 쓰리의 루이스 구조까지 그려주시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에이치 투 오 투랑 씨 투 에이치 투를 볼 건데요. 에이치 투 오 투 원자 네 개짜리예요. 하나 부족한 수소 두 개, 산소 두 개 부족한 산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 이런 거 예전에도 우리가 한번 봤지만 얘들아, 어 마침 얘는 하나하나 부족하네, 얘는 두 개 두 개 부족하네. 얘네 둘이 손잡으면 돼, 안 돼? 얘네들이 손잡으면 에이치 투 덩어리 하나, 오 투 덩어리 하나, 두 덩어리가 되는 건데 우리는 이 네 개 원자를 가지고 한 덩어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 둘이 손잡으면 안 되고 얘네 둘이 손잡으면 안 돼. 그럼 수소는 수소랑 손 잡는 순간 더 이상 손 못 잡아서 한 덩어리로 떨어져 나가는 거기 때문에 수소는 꼭 누구랑 손잡아야 된다? 산소랑 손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뭐 예외인 경우를 먼저 볼 건데 만약에 산소 원자 하나가 이 수소랑도 손잡았고 이 수소랑도 손잡았어. 그럼 또 뭐가 안 돼? 이 산소 하나가 떨렁 남아있잖아요. 해서 산소 원자 하나가 수소 두 개랑 한꺼번에 손잡거나 수소끼리 손잡으면 얘네들을 한 덩어리로 만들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첫 번째 산소 원자는 수소 원자 하나랑만 손잡아야 되고요. 두 번째 산소 원자도 수소 원자 하나랑만 손잡아야 돼요. 그럼 수소들은 각각 하나 하나 이미 다 채워졌는데 산소는 아직 수소랑 하나, 산소는 아직 수소랑 하나씩밖에 못 잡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더 잡아야 되잖아. 그럼 그때 산소랑 산소가 하나씩 주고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 분자의 루이스 구조를 그려보면 수소랑 산소랑 단일결합, 산소랑 수소랑 단일결합, 그리고 산소와 산소 사이에 단일결합까지 있으면 산소들은 각각 두 개의 공유전자쌍, 수소는 각각 한 개의 공유전자쌍을 형성하면서 모든 원자가 안정한 분자의 형태가 이렇게 생겼겠구나라고 만들 수 있어요. 씨투 에이치 투도 마지막으로 볼 건데 씨투 에이치 투도 좀 비슷한 형태인데요. 네 개 부족한 산소 두 개랑 한 개 부족한 수소 두 개가 만났대. 수소끼리 손잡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럼 수소끼리 손잡아서 한 덩어리로 떨어져 나가잖아. 그래서 수소도 마찬가지로 탄소랑 손을 잡아야 되는데 그 두 개의 수소 원자가 다 똑같이 하나의 탄소 원자랑 손을 잡으면요. 네 개 부족한 탄소가 있는데 여기는 두 개 부족, 두 개만 더 형성할 수 있는 탄소가 남아서 안정한 조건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탄소 원자 중에 하나는 수소 원자 한 개랑만 손잡고 또 다른 탄소 원자가 나머지 수소 원자랑 손을 하나 잡아. 그럼 얘네들은 끝났고 얘는 여전히 세 개, 얘는 여전히 세 개, 사이좋게 세 개씩 남았지. 그럼 이럴 때는 탄소랑 탄소가 각각 전자를 세 개씩 주고받으면서 모든 원자가 자기 주변에 원하는 개수만큼 전자를 채울 수가 있고요. 수소랑 탄소 사이의 단일결합, 탄소랑 수소 사이의 단일결합, 탄소랑 탄소 사이의 삼중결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달, 이번 문제에서 누구를 조금 자세히 볼 거냐면 중심 원자 두 개짜리 분자에 대해서 고찰을 해볼 건데요. 화원 수준에서 중심 원자 두 개는 보통 분자식이 에이 투 비 투, 에이 투 비 포, 에이 투 비 식스와 같이 생겼어. 땡투 땡투거나 땡투 땡포거나 땡투 땡식스에 와 같은 분자식의 형태가 주어지면 아, 중심 원자 두 개짜리 분자겠구나. 그리고 더해서 아, 아마도 그 분자는 좌우 대칭형으로 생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분자를 만들려고 하시면 훨씬 더 시간이 줄어들어요. 사 번 문제에 다와 같이 복잡하게 생긴 중심원자 두 개짜리 분자를 여러분들한테 만들라고는 안 하고요. 화원 수준에서 중심원자 두 개짜리는 보통 이렇게 좌우 대칭형으로 만들라고 하니까 이와 같은 형태의 분자식이 나오면 좌우 대칭형의 중심원자 두 개짜리 분자를 만들려고 해보시는 것이 자료 해석하는데 좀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일단 이 분자들 안에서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는 분자들을 먼저 찾아볼 건데 이 세 개 분자 중에 무극성 공유결합 갖고 있는 애는 누가 있어?
나 아니 두 번째 거.
에이치 투 오투에 여기 산소와 산소 사이에 무극성 공유결합 있죠. 탄소와 탄소 사이에 씨 투 에이치 투에도 무극성 공유결합 있죠. 그래서 일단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는 애는 에이치 투 오투랑 씨 투 에이치 투 두 가지이기 때문에 아직은 가가 누군지 몰라요. 자, 두 번째, 가, 나와 다의 공유전자쌍수를 비교해줬기 때문에 우리 이 세 개 분자의 공유전자쌍을 세볼 건데 엔에이치 쓰리에는 공유전자쌍 세 개, 단일결합 세 개 있죠. 에이치 투 오투에도 공유전자쌍 세 개, 단일결합 세 개 있어요. 씨 투 에이치 투에는 공유전자쌍 다섯 개, 삼중결합 하나, 단일결합 두 개 있죠. 그래서 공유전자쌍 수는 세 개, 세 개, 다섯 개예요. 그러면 다가 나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나가 누군진 몰라도 다가 씨 투 에이치 투가 된다라는 건 가장 먼저 찾아줄 수 있어요. 그럼 엔에이치 쓰리랑 에이치 투 오투 중에 둘 중에 하나가 가고 둘 중에 하나가 난데 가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다며. 그래서 에이치 투 오투가 가가 될 수밖에 없고 엔에이치 쓰리가 나가 되겠구나 라고 찾아주시면 분자 가나다 다 찾는 거예요. 보기 봅니다. 가는 에이치 투 오투가 맞고요. 니은, 다에는 무극성 공유결합, 탄소와 탄소 사이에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죠. 디귿, 공유분의 비공유를 세라고 하는데 나에는 비공유가 하나 있어요. 해서 나에서 공유 세 개분의 비공유 하나 있고요. 다에는 비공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공유 다섯 개분의 비공유 빵 개니까 나가 더 큰 거 맞아요. 기니디 모두 맞는 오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다음 문제 되게 쉬운 거 하나 먼저 풀 건데 십 번 문제 풀어보세요. 삼 점짜리 십 번 풀 건데 이 점짜리 십 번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 생각해서 푸시면 되고요. 이 분 뒤에 십 번 문제 풉니다. 오늘 문제는 십 번까지만 풀 거고요. 십사 번 문제 간단히 설명드리고 오늘 수업 마칩니다. 어머나, 은지가 지각을 했어? 가빈이도 지각을 했네.
지가 맨날 하냐?
넌 오늘도 했네.
예?